코랄에서 발견한 기밀 서류에 따르면 자치령이 카스타나의 궤도 정거장에 실험실을 차려놓고 비밀리에 생체 무기를 연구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짓을 벌일 모양인데 미리 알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1급 비밀 연구소가 뭐가 어쨌다는 건가?
이 소행성은 베릴륨 보관 시설로 등록되어 있습니다만 사실은 자치령 생체 실험실인 듯합니다.
그랬으면 좋겠군. 베릴륨 몇 톤 때문에 이 먼 길을 왔다면 한심하잖아. 자치령이 뭘 연구하는지는 서류에 안 적혀 있었고.
예, 하지만 시설 보안 코드는 몇 개 적혀 있었습니다. 그걸로 시스템을 해킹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거 재미있겠군. 뭐 좋아. 여기 있는 동안 구경이나 한번 해보지.
대장님, 시설 내 일부 지역은 스캔이 막혀 있습니다. 신호가 제멋대로 분산됩니다. 조심하십시오.
그럼 물론이지. 내 이름이 짐 조심 레이너라고.
짐 유진 레이너 아니었나요?
하, 입 다물어, 맷. 자, 모두 정신 바짝 차려.
필요한 게 뭐지?
자세히 말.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어디 드러나 볼까? 자,
정신 바짝 차리라고.
누가 비밀 시설 아니랄까봐 문이 잠겨있군. 해체 폭약이 있으니 문제없어.
좋아. 그래, 알았다고.
나쁘지 않은데.
필요한 게 뭐지?
전진.
격식 차릴 거 없어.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편하게 말하라고. 훌륭한 결정이야. 합리적인 요청이야. 전진! 격식 차릴.
살려주세요.
그래, 알았다고.
이것들은 처음 보는 저그종인데.
맷, 생체 정보 좀 분석해 줄 수 있나?
잠시만요. 신호가 약합니다. 잠깐. 대장님, 저그와 프로토스 DNA가 둘 다 발견됐습니다. 그럼 저그와 프로토스가 합쳐졌다는 말인가요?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이 실험실의 진짜 정체가 궁금해지는군.
좋았어. 레이너란 놈을 일본 실험실 안으로 유인했다.
좋아. 저그를 풀어. 자, 서둘러.
저그다. 저쪽 우리에서 나오고 있어. 우리를 파괴해라. 놈들이 못 나오게 해.
따라온 당상이야. 필요한 게 뭐지? 정신 바짝 차리라고. 그래, 편하게 말하라고. 좋아.
저놈들이 빠져나왔다.
전진. 끝이 보인다. 자, 서둘러. 합리적인 요청이고. 잘. 알았다. 필요한 게 뭐지? 정신 바짝 차리라고.
놈들을 막아! 실험실에 들어가게 둬선 안 돼!
격식 차릴. 좋아. 전진. 승리는 따라온 당상이야.
억제장이 약해집니다. 프로토스 저그 혼종이 되살아납니다.
비상이다, 비상! 억제 장치가 망가졌다. 우린 다 죽고 말 거야.
맙소사. 내가 헛것을 보는 건 아니겠지. 혼종? 여기서 당장 빠져나가야겠어.
자, 서둘러.
자, 작전 종료. 여기서 철수한다.
편하게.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혼종의 신호는 멀어졌지만 여전히 그곳을 헤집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동 중에 마주칠지도 모릅니다.
아, 끝내주는군. 경고 고맙네. 모두 내 뒤에 바짝 붙어. 이동! 아, 시간 균열 장치라. 외계인 기술의 냄새가 나. 맹스크 녀석 겁없는 장난을 벌이는군.
알았다고. 끝이 보인다.
대장님, 제가 보는 신호가 정확하다면 이 혼종을 죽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싸우지 마십시오. 그냥 빠져나오세요.
이런, 금방 저걸 뚫고 나오겠어. 계속 움직여! 서둘러!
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야, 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잘 들린다.
건물이 빠르게 무너지고 있다.
편하게 말하라고. 훌륭한 결정이야. 끝이 보인다. 그래, 알았다. 전진. 좋아. 합리적인 요청이고.
특공.
잘 들린다. 자, 서둘러. 편하게 말하라고. 훌륭.
대장님, 혼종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놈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사라졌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정신 바짝 차리라고. 그래, 알았다. 합리적인 요청이고. 전진. 좋아.
꺼져! 뭐야, 제기라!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정신 차릴 건 없어. 합리적인 요청이고. 전진.
대피하라! 수송기 올랐다!
수송기라고. 여길 벗어날 방법을 찾은 것 같군. 특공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바로 실시!
바로 떠나야 한다. 이륙. 맷, 들리나? 고맙게도 자치령이 커다란 수송기를 하나 제공해주더군. 우리가 타고 있으니 쏘지 말게.